이 연습은 어, 한 주에 이, 삼 회 정도는 연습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렇게 두세 달 정도 꾸준히 해주시면 어? 내가 좀 달라졌는데? 하는 걸 금방 느낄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보컬코치 김기영입니다. 제가 이제 유튜브를 하면서 느끼는 게 있는데요. 제가 정말 작은 영세한 채널이지만 너무 감사하게도 저를 직접 찾아와 주시는 분들도 있고 먼 지역에 계신 분들은 온라인으로 이렇게 저를 찾아주시고 있는데 사정상 저에게 수업을 못 받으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저는 기본적으로 직접 목소리를 듣고 구체적인 연습 방법을 제시하는 걸 원칙으로 하고 있는데 오늘은 저에게 직접 찾아오지 못하시는 분들을 위한 제가 실제 수업에서도 사용하는 연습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두성을 처음 느끼고 연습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간단하게 먼저 설명드리고 들어가면 정말 예로부터 성악에서는 사람의 목소리를 두 가지로 봤습니다. 하나는 저음에서의 목소리, 하나는 고음에서의 목소리, 이렇게 두 가지로 봤는데요. 저음에서의 목소리를 마치 가슴에서 울리는 것처럼 느껴졌다고 해서 이름을 흉성이라고 했고, 소리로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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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런 소리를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반대로 고음으로 올라가면 또 다른 음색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얘는 마치 머리에서 울리는 것처럼 느껴졌다고 해서 이름을 두성이라고 했고요. 그때 소리는 아, 아 이런 소리입니다. 물론 실제로 가슴에서 울리거나 머리에서 울리진 않지만 어, 감각적으로 그렇게 울리는 것처럼 느껴지기 때문에 아직도 관성적으로 쓰고 있는 용어고요. 노래하는 발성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이 두 가지의 음색이 하나처럼 연결되고 균형 잡힌 상태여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다들 원하는 그 고음을 내기 위해서는 이 두성이 필수적이고요. 두성을 빠르게 경험하고 훈련해 나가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두성을 느껴볼 수 있는 연습법들을 몇 가지 진행해 볼 건데요. 말 그대로 두성의 첫걸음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 첫 번째 연습으로 립트릴입니다. 이 입술 떨기로 저음부터 고음까지 한번 쭉 연결해 볼게요. 고음으로 가면 갈수록 목소리가 살짝 달라지는 게 느껴지시나요? 그게 바로 두성입니다. 두성은 어떤 특별한 소리가 아니고요. 이렇게 고음으로 이동했을 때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소리입니다. 어? 이거 가성 아닌가요? 이렇게 질문해 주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어느 정도는 맞습니다. 근데 저는 조금 가성과 두성을 구별하는 거는 목소리의 강도랑 상관없이 저음부터 고음으로 이동했을 때 끊어지면 가성, 연결되면 두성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아, 오늘은 말 그대로 첫걸음이기 때문에 너무 완벽하게 소리 내진 않을 거고요. 소리의 어떤 퀄리티보다는 두성을 느껴보고 많이 내보는 걸 한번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피아노에 맞춰서 본격적으로 연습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저음부터 고음까지 길게 이동을 해볼 거고요. 천천히 너무 크지 않게 작은 목소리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한번 시작해 볼게요. 고생하셨습니다. 자, 두 번째 연습은 발음으로 연습을 해볼 건데요. 발음은 구라는 발음으로 연습해 보겠습니다. 이 구라는 발음에서 우 모음이 좁은 모음으로 두성을 유도해 줄 거고요. 기역 자음은 적절한 성대 접촉을 만들어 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고음으로 갔을 때 자연스럽게 올바르게 두성을 쓸 수 있도록 유도해 주는 발음 중에 하나입니다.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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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 연습을 하실 때 주의하셔야 될 거는 절대 무겁게 지르거나 세게 내려고 하면 안 됩니다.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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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 세게 내려고 하면 두성이 잘 쓰이지 않을 수 있으니까 이건 주의해 주시고요. 가성으로 변하는 느낌이 있어도 괜찮습니다. 서서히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느낌을 받으시면 되고, 그 모양이 약간 그라데이션으로 슥 지나가듯이 연습을 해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자, 그러면 똑같이 피아노에 맞춰서 천천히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
잘하셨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연습입니다. 똑같이 구라는 발음을 계속 해줄게요. 이제는 전체적으로 목소리를 그리는 느낌보다는 한음 한음 만들어가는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똑같은 구 발음에서 피아노 패턴만 바꿔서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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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이렇게 고음에서 네 번 하고 내려오겠습니다. 똑같이 고음으로 가면 갈수록 두성구로 자연스럽게 전환되는 느낌을 받으셔야 되고요. 이 연습도 동일하게 어, 고음에서 너무 지르지 않게 조심해 주셔야 됩니다. 그럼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오늘은 이렇게 고음의 첫걸음, 두성의 첫걸음이라는 주제로 이렇게 같이 한번 연습을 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수강생분들 중에서는 어, 굉장히 신기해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반면에 어, 이걸로 노래가 될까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근데 이 연습은 말 그대로 시작 단계입니다. 이후에는 흉성과 두성의 밸런스를 잘 잡아주고 연결도 더 확보해주고 강화하는 연습도 해주면은 발성적으로 점점 안정되기 시작하면서 노래에 쓸만한 소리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너무 조급하게 안 하셔도 되고요. 저는 추천드리는 거는 이 연습은 어, 한 주에 이, 삼 회 정도는 연습해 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렇게 두세 달 정도 꾸준히 해주시면 어? 내가 좀 달라졌는데? 하는 걸 금방 느낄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